네, 우리 함께 먼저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찾아보겠습니다. 아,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아, 조금 길긴 하지만 아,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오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은 다른 여인들보다 복을 받을 것이니 장막에 있는 여인들보다 더욱 복을 받을 것이로다. 시스라가 물을 구함에 우유를 주되 곧 엉긴 우유를 귀한 그릇에 담아 주었고 손으로 장막 말뚝을 잡으며 오른손에 일꾼들의 방망이를 들고 시스라를 쳐서 그의 머리를 뚫되 곧 그의 관자놀이를 꿰뚫었도다. 네, 오늘 저는 아, 여러분과 함께 아, 야엘이 보여준 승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아, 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이 군대를 입대하고 논산훈련소에서 첫 일주일을 딱 보낸 이후에 아, 처음으로 맞는 안식일, 첫 번째 안식일, 군대에서 처음 맞는 안식일이 되었을 때 제가 그곳에 있던 한 분대장으로부터 굉장히 당황스러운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날은 안식일 아침이었는데요. 제가 안식일이 되었기 때문에 아, 논산훈련소 안에 있는 우리 안식일 교회에 제가 출석을 하기 위하여 제가 분대장을 좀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빨간 모자를 쓰고 <laughs> 있는 견장을 차고 있는 사람들이 분대장인데요. 제가 이 분대장을 찾아가서 아, 오늘은 안식일이기 때문에 아, 토요일 날 종교 행사를 하는 우리 안식일 교회에 제가 나가야 된다고 그렇게 제가 분대장에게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토요일 날 아, 안식일 교회에 나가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를 들은 분대장이 뭐라고 저에게 대답을 하는가 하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기 논산훈련소에는 안식일 교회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금까지 조교를 해오면서 토요일날 종교 행사를 하는 이 안식일 교회에 대하여 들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면서 저에게 너는 안식일 교회에 갈 수 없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이때 논산훈련소에는 우리 안식일 교회가 없다라고 하는 이 분대장의 이야기를 제가 듣게 되었을 때에 여러분, 제가 어떤 생각을 하였겠습니까? <laughs> 여러분, 제가 안식일 교회가 없다고 하는 이 분대장의 이야기를 듣고는 아, 정말로 논산훈련소에는 우리 안식일 교회가 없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불안해하였을까요? 혹은 제가 안식일 교회에 나갈 수 없다고 하는 이 분대장의 단호한 입장을 듣고는 벌벌 떨면서 아, 막 오늘은 교회에 못 나갈까? 라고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을까요? 여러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저는 당시에 정말 보잘것없는, 정말 아무 힘도 없는 훈련 일 주차 훈련병에 불과하였지만 안식일 교회가 없다고 하는 이 무서운 분대장의 이야기와 교회에 나갈 수 없다는 이 분대장의 이야기에 제가 정말 조금도 불안해하거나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제 마음속에는 제가 교회를 나가지 못하리라는 걱정이 조금 더 자리 잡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네, 제가 논산훈련소에는 우리 안식일 교회가 없다는 이야기와 어, 우리 안식일 교회는 논산훈련소에 이 안식일 교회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제가 분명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는 심지어 이 훈련소에 입대하기 전 바로 전주에도 여기 논산훈련소 안에 있는 우리 안식일 교회에서 제가 예배를 드렸었습니다. 제가 군대 입대하기 전에도 벌써 군대 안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제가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기 논산훈련소 안에 있는 우리 안식일 교회의 담임 목사가 누구였는가 하면 여기 사진에 있는 사람, 이 사람 누굽니까? 예, 저희 아버지입니다. 여기 훈련소 교회 목회자가 저희 아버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무리 훈련소 안에 있는 무서운 분대장이 안식일 교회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교회 못 간다라고 얘기해도 아무런 걱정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은 몰라도 내 아버지가 논산훈련소 교회 담임 목사인데, 그리고 나를 반드시 안식일날 교회에 데려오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였는데 어디 겨우 분대장이라는 사람이 <laughs> 나를 막을 수 있겠냐라는 그런 생각을 제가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논산훈련소에는 안식일 교회가 없고 그런 교회는 나갈 수 없다고 하는 이 분대장의 이야기에도 아무런 걱정도 또 아무런 두려움도 느끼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저의 확신 속에서 시간이 조금 흐르니까요, 이 분대장에게 한 통의 전화가 오게 되었고, 그 전화를 받게 된 분대장은 곧바로 저의 이름을 호명하더니 분대장의 지시에 따라서 안식일 교회에 잘 다녀오라고 그렇게 저에게 명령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상황의 결말을 사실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논산훈련소 안에는 우리 안식일교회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저는 이미 알고 있었고, 또 훈련소 교회의 담임 목사인 저의 아버지가 저를 반드시 데리러 올 것이라고 하는 사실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의 결말을 알고 있던 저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에 아무런 두려움도 또 아무런 불안함도 느끼지 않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때때로 우리의 인생에 어떤 어려움이 닥치게 되었을 때에 우리가 그 일의 결말을 안다면, 그리고 그 결말이 반드시 승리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하지 않을 수 있을 것입니다. 승리라고 하는 이 결말을 미리 알고 있는 자들은 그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굳건하게 견딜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보게 될 야엘이라고 하는 한 인물은 바로 그녀의 인생을 통하여 우리에게 이와 같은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사사기에 기록된 이 야엘이라고 하는 한 인물을 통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한 교훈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여러분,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야엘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이야기도 예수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예수님 자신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떻게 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될 이 야엘의 이야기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야엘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이야기가 될 수 있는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사사기 사 장 구 절을 보게 되면 야엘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기도 전에 야엘에 대한 예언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가 이번에 가는 길에서는 영광을 얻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여인의 손에 파실 것임이니라 하고 드보라가 일어나 바락과 함께 게데스로 가니라. 여러분, 이 예언을 한 사람은 바로 이스라엘의 사사이자 여선지자로 유명한 드보라라고 하는 사사인데요. 여러분, 이 드보라라고 하는 여선지자는 전쟁에 앞서서 한 가지 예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예언은 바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게 되는 가나안 땅의 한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 이 시스라가 한 여인의 손에 의하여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예언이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의 왕이었던 야빈에게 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이라고 하는 세월 동안 아주 강한 학대를 당하고 있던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학대를 당하던 상태에서 드보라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한 사사가 일어나서 가나안 땅의 왕 야빈의 학대로부터 벗어나려고 이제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 드보라를 통하여 이 전쟁의 승리가 이스라엘의 군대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특별하게도 한 여인의 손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될 이 예언된 여인의 정체가 누구였는가 하면요, 바로 그 사람이 야엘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엘이라고 하는 인물은 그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이미 전쟁을 승리로 이끌 것이라고 하는 예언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이 야엘이 상징해 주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이와 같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이름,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예수님은 이미 하나님을 통하여 예언된 승리자이셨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보게 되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예수님에 관한 승리의 예언이 이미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여기에서 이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말하고 있는가 하면 바로 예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너, 원수라고 표현된 이 너라고 하는 원수는 뱀, 여기 그림 나와 있죠? 이 뱀이자 사탄 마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이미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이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미 성경에 예언해 두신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드보라 선지자를 통하여 야엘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야엘을 통하여 전쟁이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성경에 등장하기도 전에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께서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셔서 선악의 대쟁투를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던 것입니다.
지금 야엘이 예수님을 상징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사사기 사 장 십칠 절은 야엘에 관하여 이러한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으니 이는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야엘에 관한 몇 가지 정보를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 야엘이 겐 사람 헤벨의 아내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겐 사람 헤벨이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이스라엘을 학대하던 하솔왕 야빈 왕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먼저 이 겐 사람, 이 겐 사람이란 누구의 자손들을 말하는가 하면 모세의 장인. 그럼 모세의 장인 누굽니까? 모세의 장인 이름이 뭐죠? 모세의 장인. 예, 이드로입니다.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의 후손들이 바로 겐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를 따라서 출애굽하였던 모세의 장인 이드로의 자손들이 바로 이 겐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서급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과도 같이 모세의 장인이었던 이드로가 바로 겐 사람이었는데요. 이 이드로의 후손들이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이후에 가나안 땅 중에서 기업을 받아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약속의 땅에서 함께 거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겐 사람, 이 겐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약속의 땅, 기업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받아서 그 땅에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기업을 나누어 받은 이 겐 사람의 집이 여기 사사기 사 장 십칠 절에서는 어떠한 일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이스라엘의 원수였던 하솔왕 야빈과 화평을 맺고 있었습니다. 하솔왕 야빈과 겐 사람 헤벨의 집 사이에는 화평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를 얻어서 기업을 받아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겐 사람들이 지금 이스라엘을 학대하고 있는 하솔왕 야빈과 화평케 지내고 있었다고 하는 이 사실은 이 겐 사람의 집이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배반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는데 그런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그의 집이, 겐 사람이었던 그의 집이 지금 하나님의 원수인 야빈 왕과 친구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겐 사람 헤벨의 집이자 야엘의 장막에 결국 누가 들어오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이스라엘 원수 야빈 왕의 군대 장관이었던 이 시스라 군대 장관이 이 야엘의 장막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 사 장 십칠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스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원수입니다. 시스라가 걸어서 도망하여 겐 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장막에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의 원수가, 원수와 친구가 되었던 이 겐 사람 헤벨의 집 안에 결국 누가 들어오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이스라엘의 원수인 시스라 군대 장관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상처를 입고 도망하다가 야엘의 집 안으로 시스라가 들어와 가지고는 야엘의 장막을 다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야엘에게, 야엘에게 일어났던 이와 같은 일은 예수님에게도 일어났던 일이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 절은 이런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여러분, 우리 사람은 원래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었는데요. 그런데 우리 그런 우리 사람의 어느 순간 누구를 따르게 되었는가 하면 바로 공중의 권세를 잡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누구입니까? 곧 사탄 마귀를 우리가 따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겐 사람이 원래는 하나님을 섬겨서 하나님의 기업을 가나안 땅에서 받은 자들이었으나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의 원수였던 야빈 왕을 따라서 야빈 왕과 화평을 맺게 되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들도 원래는 하나님을 섬겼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들이었으나 이제는 사탄 마귀의 자녀가 되어서 사탄 마귀를 따르는 자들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원수이자 야빈의 군대 장관이었던 시스라가 야엘의 집 안으로 들어가서 야엘의 장막을 차지하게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 이 땅에 세워졌던 하나님의 집 또한 하나님의 원수들로 인하여 더럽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은 이런 말씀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여러분, 하나님의 집, 다시 말해서 예수님 자신의 집 안에 누가 자리를 잡게 되었는가 하면 원수들이 자리를 잡게 되었습니다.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 곧 하나님의 집 안에 지금 누가 들어와서 그 자리를 차지, 차지, 차지하고 있었는가 하면 바로 사탄 마귀를 따르는 원수들이 하나님의 집을 차지하여 그 집 안에 들어와 앉아 있었습니다. 오로지 자신의 이익만을 얻기 위하여 성전을 이용하는 원수들이 지금 하나님의 집 안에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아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서 집을 짓게 되었던 야엘의 집에 원수 시스라가 들어와서 그 집을 다 차지하게 되었던 것처럼 지금 하나님의 집 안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원수들이 들어와서 하나님의 집을 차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야엘은 바로 이런 상황을 겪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남편이 하나님을 배반하였고 원수와 화평을 맺고 있었으며 자신의 집에는 원수가 들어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 야엘이 처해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그와 동일한 일을 겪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사탄 마귀가 마귀의 자녀가 되었으며 그 사탄 마귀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집을 더럽히고 하나님의 집을 차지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사사기 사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가, 이 그는 시스라입니다. 시스라가 깊이 잠드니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장막 말뚝을 가지고 손에 방망이를 들고 그에게로 가만히 가서 말뚝을 그의 관자놀이에 박음에 말뚝이 꿰뚫고 땅에 박히니 그가 기절하여 죽으니라. 그러면 남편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원수와 화평을 맺고 있었습니다. 또 시스라라고 하는 원수가 자신의 집을 차지하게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야엘은 어떠한 일을 하게 되었는가 하면 이미 예언되어진 대로 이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의 머리통에다가 말뚝을 박아서 죽임으로 이스라엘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놀랍게도 야엘은 그 가녀린 여인의 손으로 말뚝을 원수 시스라의 관자놀이에 머리에다가 박아서 죽이는 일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일은, 야엘이 하게, 하게 된 이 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 마귀에게 행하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자의 후손은 어디를 상하게 한다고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러분, 이렇게 이미 예언되어진 이 예언의 말씀대로 예수님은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탄 마귀의 시험에서 승리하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신 것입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발꿈치는 십자가에서 상하게 하였을지라도 예수님은 결코 패배하지 않으셨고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마침내 온 우주에서 일어난 선악의 대쟁투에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야엘이 마침내 예언되어진 대로 시스라의 머리에다가 말뚝을 박아서 머리를 상하게 하여 원수를 죽여서 전쟁을 승리하게 하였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선악의 대쟁투를 승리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이 야엘이라고 하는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하여 예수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확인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야엘은 사실 예수님을 상징해 주고 있었고 야엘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신 이야기를 오늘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여인 야엘의 이야기를 통하여 무엇을 확인할 수 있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선악의 대쟁투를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사탄 마귀에게 발꿈치가 상하게 되는 그 상처를 입으셨지만 예수님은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심으로 온 우주에서 일어나게 된 선악의 대쟁투를 승리로 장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사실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고 있는가 하면 바로 오늘날 우리들이 경험하고 있는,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 하루하루의 싸움도 그 결말이 모두 승리가 된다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는 때때로 어려움에 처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우리가 경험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시험에 실패하여서 넘어지기도 하고 우리 스스로의 연약함을 우리가 뼈저리게 느끼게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에, 그때에 우리가 눈 앞에 있는 그 두려운 상황 때문에 두려움을 느끼거나 불안함을 느끼고 있을 그때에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하면 바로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야엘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 예수님의 모습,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예언되어진 대로 이 모든 선악의 대쟁투를 승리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바라보게 될 때에 우리는 오늘날 우리가 일상 속에서 겪고 있는 싸움을 조금도 두려워하거나 겁낼 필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결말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재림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시고 저 예비된 하늘집으로 데려가실 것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결말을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에 우리는 이 땅에서 경험하는 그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그 어떠한 두려움 속에서도 염려하지 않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저 여러분 모두가 이 야엘의 이야기를 통하여 확인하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창세전부터 이미 죽임당하신 어린 양으로서 예언되어진 대로 사탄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셔, 하셔서 십자가에서 승리를 이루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날 일상 속에서 겪게 되는 하루하루의 싸움 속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고 승리하게 되는 그러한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